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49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양구군 공무원의 직무 관련 사건에 대한 소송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2항 양구군의회 의원 공무국외여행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3항 양구군의회 의원 행동강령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4항 양구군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 규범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5항 양구 공유재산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6항 양구군 임업인 및 임업 관련 단체 육성지원 조례안. 의사일정 제7항 양구군 생태교란 식물 제거 촉진을 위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8항 양구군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9항 양구군 지명조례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0항 양구군 농업경쟁력 제고사업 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1항 양구군 청년농업인 및 환농업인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2항 양구군 농산물 최저가격 지원 조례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박기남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님 심사 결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 박기남입니다. 지금부터 제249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심사 경과를 말씀드리면 2019년도 5월 23일 제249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양구군 공무원의 직무 관련 사건에 대한 소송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안, 양구군의회 의원 공무국외여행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의회 의원 행동강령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공유재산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임업인 및 임업인 단체 관련 육성지원 조례안, 양구군 생태계 교란 식물 제거 촉진을 위한 조례안, 양구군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지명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농업경쟁력 제고사업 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청년농업인 및 한농업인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농산물 최저가격 지원 조례안이 본위원회에 회부되어 5월 23일 조례 등 의원심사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에서 각 안건별로 제안설명, 전문위원 검토보고, 질의답변 등을 통해 원안 가결 12건으로 심사를 완료하고 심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하였습니다. 본위원회에서 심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한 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박기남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및 토론 순서입니다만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에서 심사를 마친 안건이므로 양구군의회 회의규칙 제25조 1항에 따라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양구 공무원의 직무 관련 사건에 대한 소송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양구군의회 의원 국무국외여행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양구군의회 의원 행동강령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양구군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양구군 공유재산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양구군 임업인 및 임업단체 관련 육성지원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양구 생태교란 식물 제거 촉진을 위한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항 양구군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전부 개정 조례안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양구군 지명조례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0항 양구군 농업경쟁제고사업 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11항 양구군 청년농업인 및 환농업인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2항 양구군 농산물 최저가격 지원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이번 제249회 양구군의회 임시회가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신 의원님들과 김한규 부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으로 제2차 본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49회 양구군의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